데이터 분석과 함께하는 공모주 투자 당장티비입니다. 오늘 퓨런티어 최종 배정 결과가 나왔는데요. 과연 어떻게 나왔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퓨런티어의 청약증권사는 유안타증권하고 신한금융투자 두 곳이었죠. 상장일은 이월 이십삼일 수요일이고요. 공모가는 공모가 밴드 상단을 초과한 만 오천 원이었죠. 여기 최종 배정 결과를 보시면은 퓨런티어는 우리사주 조합 배정분이 없었죠. 기관 투자자하고 일반 투자자 배정 수량은 최초대로 최종 배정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퓨런티어의 최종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기존 십일 점 영팔 퍼센트에서 이십사 점 사일 퍼센트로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거보다는 좀 더 증가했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도 괜찮은 편입니다. 기관 의무보유 확약에 따라서 상장일 유통하는 물량은 확약 전 이백구십삼억 이십사 점 오일 퍼센트에서 이백사십구억 이십 점 팔삼 퍼센트로 감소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종 유통하는 주식수는 백육십오만 주 정도입니다. 퓨런티어는 최종 배정 결과 총 유통하는 물량이 이십 퍼센트 초반대 이백오십억 수준까지 내려왔습니다. 유통하는 물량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퓨런티어 청약하신 분들 모두 좋은 수익 내시기를 바랍니다. 과거의 데이터가 미래를 보장하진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기관 수요예측 결과와 상장에 유통하는 물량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공모주 투자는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공모주 관련 정보 제공을 위한 것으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후회 없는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하신 후 스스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